여기 어디?
공장에서 탈출하자.
난
이거 뭐야?
공장에서 탈출해야 된대. 오지마 씨발.
빨리 들어와, 들어와.
내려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빨리 와. 내려와.
야, 1층으로 돌아가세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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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야?
어.
한 거야?
어!
아, 탈출하는 거야, 우리?
존나 뛰어, 존나
나이스.
탈출해버려야지.
뛰어.
야, 야, 잠깐만, 잠깐만.
빨리. 야,
야, 시동이 안
응.
운전 누구야?
걸리는 것 같은데?
어? 야!
어? 야, 야, 뭔데, 뭔데, 뭔데? 아, 씨.
아니, 씨발.
아니, 스릴을 즐기는 편?
망했다.
되게 어정쩡하게 쳐다보고 있는다.
어.
오오.
어, 운전하는데?
아, 이어지는구나. 우리 그때 막 탈출했잖아.
오.
아, 맞아, 맞아. 차 고치고.
야, 내가 진짜 하드 캐리 했잖아, 하드 캐리. 어이, 씨발. 깜짝이야.
공장에서 날 구해줘서 고마워. 바네타가 누구야? 우리가 구해줬어? 그런 뜻였나?
바네타가 누구야?
나야.
아, 이 자동차인가?
어, 그런 거 같은데?
아,
12분.
바네타 죽었는데?
안 움직인다.
<laughs> 씨, 그냥 걸어가.
자.
아, 진짜.
얘들아, 움직여. Move, move.
아, 시원아, 내려. 무거워.
Move, move, 움직여.
시원아, 내려.
움직여.
무거워.
아, 뭐라는 거야?
뭐, 뒤에 뭐야, 저거?
오!
어, 뛰어.
미친.
어? 야, 우리 뒤져?
왜 타?
어, 뭐야, 뭐야.
어. 어, 씨, 뭐야?
야, 도망가, 도망가, 씨발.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보고 노는 거 있는 거 맞아? 아, 씨. 야, 어디로 가야 돼? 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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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왜 우리, 나 왜 세 명밖에 안 보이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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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잠깐만, 우리 한 명이 없는 거 같은데?
친 거지. 들켜서 죽은 거 아니야, 준보?
<laughs> 진짜.
아, 저 병신.
아, 존나 못하네, 진짜.
안 누르고.
<laughs> 접어라.
똥 만져, 꾹꾹꾹꾹꾹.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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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나이스. 야, 바로 달려.
빨리, 빨리.
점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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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됐다.
뭐,
준보 없으니까 쉬운데?
뭐야, 이거?
뭐지, 이거?
무서워.
너 지뢰 같은데?
어, 씨발!
야! 야! 야!
야.
손지 뭐해, 너? 야. 씨발, 뒤도 안 돌아보고 달려.
뛰어, 뛰어.
나 그냥.
개 달려, 개 달려.
여보. 누가 안 만져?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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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됐네, 됐네.
저기로 가기만 하면 돼. 나이스!
오, 나이스.
저,
아씨, 몇 트만 한 거야, 이거.
오케이.
피엄플링.
큰 집을 탐험하라는데?
저거 아니야?
아니, 이게 큰 집 아니야?
못 사네.
E 눌러, E.
아, 빨리, 빨리 누르라고.
세 개의 캐빈을 모두
캐빈을 모두.
세 개의 캐빈을 모두 검색해요.
검색해서 에너지원을.
에너지원을 찾으세요.
나가.
한 명만 할 수 있다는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뻥이다.
내가 할게.
어? 어?
<laughs>
어?
<laughs>
둘이 들어갔는데?
어? 어?
둘 다 가라.
<laughs> 좋아.
실험시켜.
뭐야?
뭐야?
야, 이거 작아졌어. 야, 이거 미니미해졌어.
에? 뭐야, 너 뭐냐?
뭐야, 이거? <laughs> 시원아, 돌아왔구나.
뭐야?
어, 뭐야, 뭐야.
도망가야 돼.
야, 나 작아졌어. 뭐야, 여기 우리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은데? 아, 이거 옮겨야 되나 봐.
얘네도 그럼 다 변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다 변신해. 다 같이 가야 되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어, 금보야?
병신들아 변신해.
안녕하세요.
빨리 변신하라고.
뭐야?
야, 우리, 야, 쟤 버려. 그냥 우리끼리 가, 그냥.
쟤 말하는 거 들어봐. 그래.
야, 여기
쟤 말하는 거.
<laughs> 야, 이거, 야, 저, 버려, 새끼.
뭐야 이거? 아,
얘들아, 얘들아, 나 변신했는데.
버려, 버려, 버려. <laughs>
병신아.
변신 기다리는.
뭐야, 다른 플레이어를 기다리고 있다는데? 달려?
어, 뭐야 씨발. 어 씨발 뭐야? 어?
어, 씨발, 뭐야?
이거 아니지. 점프!
점프, 점프.
와, 우리 왜 자꾸 이거 뭐, 공포게임 맞아, 이거?
모르겠는데?
살았다. 우리 둘만 살아남은 거야?
다 어디 갔어?
<laughs> 역시 컨트롤 족밥들. 와. 어, 뭐야, 근데 왜 니가 커져? 너 존나 무서워. <laughs>
<laughs>
목소리 진짜 개 거지같이 들려, 진짜로. 야, 내가 먹을게.
오케이.
조트.
가라.
아 진짜로.
어.
아, 진짜 왜 이렇게 못해?
와.
뭐? 아, 우리 하나 했네? 우리 총 3개 그거 하라 했잖아. 3개의 캐빈을 모두 검색하라고 했잖아. 하나 캐빈 된 거 같은데.
얘들아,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게 뭔데? 뭐야, 저거?
나 뭐야? 저거 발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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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건물에 들어가. 저기, 뭐 조트, 저기 들어가자.
지금 봤냐?
아! 지뢰! 어. 살았다, 일단.
여기 뭐야? 아 지도.
어, 지도야? 아, 우리 전체 이 집 지도인가?
뭘 뜻하는 거지? 우리가 코트 앞에 있는데 여기 가운데 정가운데.
아, 그럼 다른 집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가 아니라?
일단 우리 지하를 가자.
얘들아 와라. 다른 플레이어 기다리는 중.
이거 먹어. 큰 집을, 여기가 큰 집이었네?
Wow, wow, wow!
텔레리? 야, 들어가, 들어가.
I haven't seen anyone here in a long time.
어, 귀엽다.
What brings you here?
내 뒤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나가.
You can take the elevator behind me and leave from here. Hurry up! What are you waiting for? Get in the elevator.
야.
근데 우리 이거 왜 타?
야, 가.
몰라 이거 타고 나가라는데? 야, 뭔 소리야?
야, 못 나가, 씨발!
이거 타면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네?
못 나가, 못 나가!
야, 우리 당했나봐. 야?
뭐야, 뭐야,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I trust you.
아이씨. 야.
You think it could be that easy?
새끼야.
미친놈아, 야.
Look around.
주위를
What a
죽여 이 새끼.
보라는데?
야, 스킵해.
strange quantum elevator.
양자, 아, 그래서 우리가 강력한 에너지원을
Needs a powerful energy source to work.
바이온으로 기억해.
Normally I wouldn't
찾으라고.
우리 그럼 여기 지도에 표시된 나머지 집 여기 가면 되겠다.
help this.
여기 뒤편에 있었는데?
응, 얘 왼쪽, 어디부터 갈까?
왜 여기부터 가자.
우리한테 오는 것 같긴 해, 일단. 야!
와, 씨발 자동차. 씨발 자동차.
또 여기야? 우리 또 그거 변해야 돼? 일단 다 눌러, E. 들어가, 들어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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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타 누구야? 님들 TV 보래, TV. 일로 와봐.
야, 나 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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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어.
나이스.
이 앞에서 보면
아니야, 버리지
움직이지 말라는데?
누구야 존나 빠져.
마.
움직이지 말래.
여기서 기도를 해야 되네.
기도하세요?
같이 해, 같이 해.
밑에 그림자.
됐다.
뭐야?
Alt 1이었나? 어!
쟤는 뭐야?
뭐야, 우리
아이, 저요.
제발 시온.
제물로 바쳐지는 거야?
제발 시온.
내가 죽, 아니, 나 더 떨고 보는구나.
죽어라!
뭐야?
어?
1327. 내가 보고 왔어.
1327.
오.
어, 됐다.
여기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있다.
생물 기록이 업데이트 됐다는 게 뭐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소분.
보고 가자, 보고 가자. 아.
이 귀신이 약점이 큰 소음인 것 같은데? 한번 악기 연주해볼까? 이거 하다가? 우리
여기 좀 재밌는데, 이 게임?
야, 왜 재밌냐?
좀 내 취향임.
다리, 다리, 다리. 오, 씨발, 이게 뭐야?
연주를.
오, 얘들이 소리에 예민하네.
아, 얘가 큰 소리 약한 애네. 오! 미친, 다리 튀었어, 한 명.
여기 있는 듯, 여기 있는 듯. E 눌러.
됐다. 어.
어, P야.
어?
어.
없는데?
난 없어. 나 올라가 볼게.
너 총대 메고 가봐.
했어.
뭐하냐?
했어. 했어. 했어.
3.
했다고?
어, 됐네.
컴퓨터 만졌어. 컴퓨터 만졌어.
야, 근데 이건 뭐야? 아, 이 숫자가 있다, 숫자. 야, 숫자. 여기 나 파랑색 2 발견했거든?
됐어.
여기는 빨간색 3 있어. 여기 초록색이라고.
초록색 1? 오케이. 기다려 해볼게, 내가.
안녕하세요.
자, 초록색 1,
빨간색 3.
여기, 노란색 이거 뭐야? 그 촌지야? 아니, 촌지야.
뭐.
2, 3이 뭐라고?
금보야.
빨강?
이거 봐. 이거 뭐야?
어. 빨간색 3, 노란색 4.
야, 열었어, 열었어. 다들 일로 와.
됐다, 됐다.
우리 일단 다 한 거지, 저거. 우리 그럼 다시 원래 큰 집으로 가자.
그런 듯?
야, 큰 집으로 내 달려라. 이상한 데 흩어지지 말고, 아까처럼. 뭐야?
뭐야, 씨발 자동차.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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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싱!
음악의 힘을 봐라.
뭐야, 나 죽었는데?
네?
뭐야, 이게.
네?
야, 쟤는 공략 없었어?
어, 잠깐, 아까 있긴 했는데?
야, 그물인데, 그물이 있었나? 그물을 구해야 되네. 얘들아, 잠깐만.
안 봤습니다.
저 그물 아니야, 이거?
어?
위에는 그물 아니야?
어!
어?
아, 여기까지 와야 되네, 그럼 얘가.
지금 이걸 내리는 건가 보다. 왔어.
여보세요? 죄송합니다. 아.
위에 보여?
언니, 위에 그물 보여?
어?
모타 위에 보여?
아, 이걸 내리는 거네.
이거 레버를 당겨서 그물로 잡는 거야.
언니, 내가 찾았어. 언니, 내가 찾았어.
응, 내가
잘했어, 시온아.
언니, 내가
잘했어.
알아봤어.
찾았어.
바로 뒤로 빼? 열고.
내가 열까? 아니야, 다른 사람 열어.
씨발.
도보가 열자.
오!
오!
예.
몰라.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로 도망가?
어? 예?
놀리지 마.
어!
어!
구세주!
어? 나 페네티!
예.
야, 밖에 못 나가.
들어왔어. 안 돼!
아, 불쌍해.
어.
바네타 죽었어.
어허.
안돼.
어, 추모해. 빨리 추모해.
리액터 죽었어.
빨리, 빨리 추모해.
야, 죽었나봐.
안돼, 바네타.
빨리, 빨리 추모해.
근데, 추모해.
돌아가자, 필요 없어, 이제.
어?
어.
있잖아요.
Oh my god, what just
가자 가자.
끝났는데?
happened? I heard some strange noises.
뭘.
Wait, is that
그 녀석이 심장 아니야?
여.
the
맞아, 내가 가져와서 심장.
어?
in your hand?
어.
Oh my god, this is an
바퀴 모양이야.
어, 겁나 반짝거린다.
We could use it to get you all out of here.
먼저
충전을 해야 된다고?
First,
충전해야 되네.
뭐 움직였는데?
we need to charge it. That's it. I have an idea. Push me up
어, 얘,
지붕 위로 밀라는데?
to the roof.
밀어, 밀어, 밀어.
My friends and I are heading to the roof.
이.
파이팅. 파이팅.
That's it. Now attach that reactor to my back.
단다?
게 없는데 큰일 났다.
이거 달면 좆되는 거 아니겠지?
와, 하트 리액터. 그니까 이 새끼. 어?
To recharge it, I need a high
어?
네?
어, 쳤다.
level of sound, so we're going to see.
야, 누가 노래 불러!
야, 꺼져.
Hey, let's make some music.
내가 할 거야.
Oh shit, they're coming.
와! 야, 이걸로, 야, 이거 마이크로 해야 돼, 마이크. 마이크에다가 대고 해야 돼. 야, 노래 빨리 불러.
아! 아, 씨발!
<laughs>
시끄러.
나 죽었어.
아! 너 언제 올랐어?
Damn robot.
야, 왜 한 명 한 명씩 없어져, 계속?
나 여기 있어. 밑에 있어, 나.
아, 두 눈은
떨어졌어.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내
맞고, 두 귀를 막고,
<laughs>
시집갔도 415 1년에.
오.
나이스!
I nailed it.
그래, 나 올라가고 싶다니까?
Good job, everyone. You've
엘리베이터 타자. 뭐야, 하트 리액터 아무도 안 갖고 왔어? 어, 갖고 왔네.
나 갖고 왔어.
어, 잘했어.
오, 충전됐네? 어? 그럼 이러고 끝나는 거 아니지? 뭐야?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같은데?
바다다.
이거 바다로, 어, 아니, 이게 맞아?
어?
바다다, 바다. 어, 아니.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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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뭐야, 여긴?
죽는 거 아니야? 저 엘리베이터 안에 있는데.
어이구, 살아남았네?
오.
어.
와, 씨, 여기 또 살아남아야 돼, 여기서? 어떡해?
허허.
<laughs>
아니, 끝난 거 아니야?
이 대체 뭐 하는 사람들인
끝난 거 같은데?
잠깐, 저거 뭐야?
거야?
쟤 뭐야?
아까
와, 나이스. 아, 좋았습니다. 자, 다 모여. 그럼 챕터 3을 기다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녹화.
나왔으면 좋겠다.
네, 다들 수고하셨고요.
예이.
던져!